전 세계 십삼억 가톨릭 신자의 지도자로서 교황청의 강력한 개혁을 추진하고 있는 프란치스코 교황의 근심과 스트레스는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교황은 지난 연말 어느 대주교의 말을 인용하며 로마에서 개혁하는 것은 이집트의 스핑크스를 칫솔로 청소하는 것과 같다면서 개혁의 필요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난관과 걱정에도 교황이 숙면을 취하며 지혜를 구하는 비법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고민거리를 적은 쪽지를 침대 옆에 있는 잠자는 요셉상 밑에 밀어넣고 이 문제들을 꿈속에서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청하며 잠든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교황은 우리에게 매번 기도를 요청합니다. 주일 정오 삼종기도 훈화의 마지막 말은 항상 저를 위해 기도하는 것 잊지 마세요라는 부탁입니다.
주님, 제 입술을 열어주소서. 제 입이 당신 찬미 전하오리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님, 제 입술을 열어주소서. 제 입이 당신 찬미 전하오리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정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여, 마음의 어두움을 몰아내시고 찬란한 덕행의 빛 찾아오도록 이 땅의 새 아침을 열어주소서. 은총의 사순시기 열어주시고 마음의 참회 정신 박아주시며 자비로 죄인들을 참으셨으니 이제는 당신께로 돌려주소서. 아무리 우리 죄가 크다 하여도 당신의 자비하심 더욱 크오니 모두가 당신 구원 얻기 위하여 그 길을 행하도록 도와주소서. 마침내 당신 날이 다가오리니 그날에 모든 것이 꽃피오리다. 당신의 은총으로 그날을 맞아 즐거이 축하하며 기뻐하리다. 자비로운 삼위일체 하느님이여, 만물이 당신 기려 흠숭하오며 우리도 용서받아 새 사람 되어 기쁨의 새 노래를 부르나이다. 아멘. 강복 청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머리는 차갑게, 가슴은 뜨겁게, 모든 것이 은총이여라. 하느님 감사합니다.
젊은이 여러분, 어서와 함께하세요. 하느님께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하느님 아버지, 당신을 사랑합니다. 이 세상 끝까지 함께할게요. 하느님.